스포티비뉴스는 고척돔, 고유라 기자, 두산 베어스가 사 연승을 질주했다. 두산은 이십삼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십구 신한은행 MYCAR 케이비오 리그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의 홈런 포함 사 안타 활약을 앞세워 구에서 삼으로 이겼다. 두산 십팔 승 팔 패 은 지난 십구 일 광주 기아 전 이후 사 연승을 달렸다. 키움 십사 승 십이 패 은 이십일 일 잠실 엘지 전에 이어 이 연패에 빠졌다. 선취점은 일 회 키움이 냈다. 일 사 후 김하성이 볼넷을 얻은 뒤 일 사 일 루에서 이 루 도루에 성공했다. 이 사 이 루에서 제리 샌즈가 중월 일 타점 삼 루타를 때려냈다. 두산이 사 회 사 점을 몰아치며 경기를 뒤집었다. 페르난데스, 박건우, 김재환의 삼 연속 안타로 무사만루가 된 뒤 오재일이 이 타점 역전 이 루타를 날렸다. 일 사 이, 삼 루에서 박세혁의 일 타점 땅볼, 김재호의 일 타점 이 루타가 연달아 나왔다. 오 회 일 사 후 페르난데스의 솔로포로 두산이 일 점을 달아났다. 키움도 오 회 박동원의 안타와 상대 폭투로 이 사 이 루 찬스를 잡았다. 김하성이 좌중간 일 타점 이 루타를 날려 추격을 이어갔다. 두산은 칠 회 일 사 일 루에서 박건우와 김재환의 연속 일 타점 이 루타가 터지면서 구에서 이로 달아났다. 키움도 칠 회 박동원의 안타와 김규민의 이 루타로 만든 일 사 이, 삼 루 기회에서 이정후가 일 타점 땅볼을 치면서 조금씩 쫓아갔으나 경기를 뒤집 기에는 점수차가 너무 컸다. 두산 선발 이현우는 홍상삼의 대체 선수로 선발 등판해 사 이닝 삼 피안타 사 탈삼진 원볼넷 일 실점으로 호투했다. 반면 키움 선발 안우진은 육 이닝 일 홈런 사 탈삼진 이 볼넷 칠 실점으로 시즌 이 패를 안았다. 이형범이 구 연승으로 시즌 오 승째를 기록하며 리그 다승 단독 선두가 됐다. 타석에서는 페르난데스가 시즌 오 호 포 포함 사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을 기록했고 박건우, 김재환도 각각 이 안타를 보탰다. 오재일, 박세혁, 김재호가 각각 이 타점을 올렸다. 키움은 삼 안타를 친 박동원, 이 안타를 친 샌즈가 고군분투했다. 케이비오 리그 필드박스 엘지 트윈스 안방마님 유강남 스포츠타임 인터뷰 유에프씨 이백삼십육 할로웨이 브이에스 포이리에 가장 빠른 다시보기 저작권자 에스포티비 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기사 제공 스포티비 뉴스 현장에서 작성된 기사입니다.